아, 안녕하세요. 아까 배터리가 다 되어서 지금 어, 보조 배터리를 가져와서 충전하면서 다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 두 번째가 Follow the Party라는 건데 그 글자를 알아내는 것도 대단하고 그걸 보고 어디서 그 소스를 갖고 왔는지도 수상하고 갖고 올 수 있다고 쳐요. 음. 그랬는데 그 다음에가 어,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면 피보나치 하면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그, 어, 초등학교 경시 문제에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수열인데 뭐 이렇게 앞에 두 개를 더해요. 일, 일 하면 일하고 일하고 더해서 이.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어지나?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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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앞에 수 일하고 이하고 더해서 삼. 그러면은 앞에 이하고 삼하고 더해서 오. 삼하고 오하고 더해서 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앞에 수 두 개를 바로 전항 두 개를 요렇게 더해 주는 겁니다. 이 지금 하는 말은 뭔가 하면은 여러 개 이백오십삼 개의 선거구 중에서 어, 뭐, 뭐 동 중에서 어디에서 많은 표를 이쪽으로 갖고 온다는 말이죠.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표들을 갖고 오는데 그 규칙을 사용했다. 요거 요거 두 개 더해서 예를 들어 백하고 백오십하고 더해서 이백오십이 되었고 이백오십하고 백하고 더해서 삼백이 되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랜덤으로 가져왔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이렇게 거쳐서 Follow the Party라는 수-, 그 문자가 나왔다고 하는데 이게요. 만약에, 어, 예, 생방 맞습니다. 백십일이 나왔다, 백팔이 나왔어, F가 나왔다 쳐요. 그럼 백팔이 나와갖고, 어, 앞에서 백하고 팔을 더해서 백팔이 나오는 것은 순방향이기 때문에, 어, 암호를 거는 사람은 그렇게 백, 백팔 더해, 어, 백하고 팔하고 더해서 백팔 이렇게, 어, 예, 예. 로이킴을 검색하시면 Follow the Party의 제보자를 알 수 있습니다. 아, 로이킴이 하셨습니까? 예.
예, 예. 아, 지금 또 다시 블랙이 걸렸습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안 그래도 제가 공익 제보자 차라리 얼굴을 공개하세요. 보호됩니다. 윤성님. 조작함수로 이김. 네, 제이킴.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더 하는 사람 팔이 되었다거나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구십구 더하기 구가 될 수도 있고요. 팔 더하기 십이 될 수도 있고요. 많은 경우가 있는 거죠. 뭐뭐뭐를 어떻게 섞었는지 거꾸로는 가는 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경우의 수가 너무 많거든요. 이게 암호라는 게 그렇습니다. 내가 할 때는 일, 이, 삼, 사 쉽지만은 이게 거꾸로 해서 내 암호가 일, 이, 삼, 사인 거를 찾아내기는 너무 어렵다는 거죠. Follow the Party 같이 긴 문장, 일, 이, 삼, 사가 아니잖아요. 이런 긴 문장이 거꾸로 피보나치 수열을 거꾸로 해서 그것을 찾아 나간다는 것은 어, 글쎄요. 한 몇 달 걸려서 천재들이 모이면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찾는 것은 힘들지 않느냐. 그냥 뭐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것은 이제 초등학교 경시대회 같은 데도 자주 나오는 거고 하니까 이거를 거꾸로 해서 찾았다는 건 어, 제보자가 설계자가 아닌가. 자기가 했으면 자기가 알 수 있으니까요. 민경욱 의원이 에스엔에스 하면서 뭐 연설하면서 소장 준비하면서 했다고는 볼 수 없고요. 그 제보했는 사람이 그걸 알 수 있나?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Follow the Party는 어, 얘기하기가 좀 껄끄럽다. 왜냐하면은 어, 당께 충성을 맹세합니다. 이런 중국 나왔는 과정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명확하지 않을 때는 사용하지 않는 게 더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어, 마지막 그 세 번째 그 소장에 관하여서는 어, 고담 끊고 그 다음 바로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조금만요.